안녕하세요. 티볼트TV의 티볼트입니다. 어제 대통령 취임 2주년을 기념으로 문재인 대통령께서 특별대담을 가졌습니다. 이 특별대담은 KBS에서 주최를 해서 KBS 송현정 기자님께서 인터뷰를 진행을 했는데요. 이 기자분께서 인터뷰를 하는 동안 말투와 태도로 굉장히 많은 화제거리를 낳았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도 이 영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대담을 지켜봤습니다. 그 영상을 보고 제가 느낀 소회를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출발! 일단 문재인 대통령과 KBS 기자의 특별 대담을 본 저의 소회를 밝히자면요. 일단 저는 기자는 기자로서의 본분에 충실했다고 봅니다. 대통령께서 굉장히 곤란한 질문들을 사실 적재적소에 많은 부분들을 물어봤고요. 문재인 대통령은 그거에 맞게 저는 잘 차분하게 대응했다고 생각해요. 일단 문재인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화를 잘 내지 않잖아요. 그리고 그런 좀 당황스러운 질문에도 굉장히 유하게 이렇게 넘어가는 모습이 보여서 저는 굉장히 흥미로웠습니다. 그리고 사실 대통령께서 이렇게 생방송으로 이런 대담을 그리고 인터뷰를 진행한 게 처음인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렇게 국민들과 소통한다는 그런 취지의 모습이 저는 개인적으로 좋았습니다. 저는 특별대담을 이렇게 봤지만 저를 제외한 다른 분들께서는 이렇게 보지 않은 것 같습니다. 특별대담이 끝난 후 올라오는 글들을 보니 송현정 기자의 태도 논란에 대한 글들이 굉장히 많았던 것 같아요. 그 기자의 말투, 그리고 대통령을 대하는 태도, 그리고 질문들 중에 여러 부적절하다고 느끼는 질문들, 이 세 가지 부분이 굉장히 논란이 됐습니다. 이 세 가지 논란이 된 부분에 관해서 제가 짤막하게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태도와 말투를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태도와 말투는 일단 천성적인 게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예를 들자면 말투가 굉장히 느리죠. 느리고 이야기를 할 때 약간 웃으면서 이야기를 하는 편이에요. 이거는 저의 천성이기도 하고 저의 습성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직업적인 특성이 있겠는데요. 말투와 태도, 어떤 사람의 직업에 따라서 그 말투와 태도들이 변하죠. 기자라는 그 직업의 특수성을 우리가 고려해야 된다고 봐요. 그래서 저는 여러 언론들과 그리고 문재인을 지지하는 분들께서 이 송현정 기자님의 태도와 말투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신 부분은 좀 부적절했다고 봅니다. 저도 물론 진보를 지지하고 문재인 대통령이 잘 되기를 바라는 한 사람이지만 기자가 문재인 대통령이 곤란한 질문을 했다고 해서 그 기자의 습성인 태도와 그리고 말투를 가지고 비난하는 건 저는 정말 부적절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제발 이런 거 가지고 우리 왈가불가하지 말고 좀 이 기자의 발언에 관해서 좀 더 집중을 해보는 건 어떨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 발언으로 한번 넘어가 보실까요? 첫 번째 논란의 발언은 독재자 문재인, 그러니까 자한당에서 구호로 내걸고 있죠. 독재타도 헌법수호. 그 중에서 이제 독재자 문재인이란 이야기가 솔솔 들리고 있는데요. 이 부분 관련돼서 기자가 대통령께 질문을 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잘 넘어갔던 것 같아요. 잘 설명해 줬고. 근데 여러분들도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 독재인 나라에서 공영방송에서 라이브로 인터뷰를 하는데 독재라는 이야기가 나올 수 있겠습니까? 이거는 불가능한 거죠. 언론의 자유가 얼마나 많으면 이렇게 기자가 대통령에게 독재자라는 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라고 질문을 할 수 있겠습니까? 이것만 봐도 문재인 대통령은 독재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명확하게 알 수가 있는 거죠. 저는 자유한국당이 독재라는 캐치프레이즈를 건 거는 좀 실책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자유한국당이 어떤 당입니까? 박정희와 전두환이 기존에 몸담고 있던 당을 계승한 당이잖아요. 이런 당에서 지금 패스트트랙이라던가 이런 문제를 가지고 독재를 운운한다. 이거는 오히려 저는 역풍을 맞을 짓이라고 보고요. 송현정 기자의 이러한 발언은 문재인 대통령을 당혹스럽게 했다기보다 오히려 자한당에게 더 큰 타격을 줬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 논란의 발언들은 남북 문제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 부분 관련해서 저는 기자가 질문을 잘 했다고 봐요. 4차 남북 정상회담이 지지부진한 상황이고, 그리고 얼마 전에 북한에서 미사일을 두 번에 걸쳐서 발사를 했잖아요. 그래서 국민들 역시도 이 부분 관련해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기자가 그런 국민들의 가려운 부분을 잘 대통령에게 질문을 했다고 보고 있어요. 이게 정말 어려운 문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남북 문제는 굉장히 문재인 대통령에게 많은 골칫거리를 안겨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인사검증 시스템에 대한 논란에 대해서 질문이 나왔는데요. 이 부분 관련해서는 사실 문재인 대통령도 많이 아쉬울 거예요. 왜냐하면 적폐청산을 기치로 걸고 나온 정부고, 그리고 부동산 관련 문제, 병역 문제, 그리고 세금 문제 관련해서 이런 사람들은 절대 뽑지 않겠다라는 사실 이야기를 하면서 출범한 정부이기 때문에 사실 좀 뼈가 아팠을 겁니다. 왜냐하면 장관이라던가 관련된 인사들이 사실 좀 국민들의 기대에 못 미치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래서 이 부분 관련된 질문도 저는 굉장히 날카로웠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물론 문재인 대통령은 좀 가슴이 아팠겠지만 언론이란 게 뭡니까? 좀 이런 거를 물어보려고 언론이 존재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송현정 기자님의 이런 발언들, 이러한 질문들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그거에 대해 대처하는 문재인 대통령의 모습도 좋았고요. 근데 이거 관련해서는 사실 문재인 대통령도 좀 국민들께 죄송하게 생각을 하고 있을 거예요. 그런 느낌이 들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한민국 경제에 관련된 질문들을 송현정 기자님께서 하셨는데요. 이 부분 관련해서 다 나와 있는 거죠. 최저임금이라던가 52시간, 소득주도 성장에 관련한 부분들, 그리고 혁신성장 관련된 이야기들 이야기하셨는데요. 저는 송현정 기자님의 질문은 당연히 이제 공격을 하시는 입장이시니까 좀 날카로웠던 것 같고요. 문재인 대통령께서 좀 대답을 하신 거에 대한 거는 좀 아쉬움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이런 소득주도 성장에 대한 비전이라던가 그리고 미래에 그런 게 왜 필요한지 이런 설명들이 좀 부족했었던 것 같았다는 개인적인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이 혁신 성장에 관련해서도 뭔가 이렇게 물론 이제 여러 가지 부분들을 이야기하셨지만 딱 눈에 잡히지 않는 그런 느낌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좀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특별 대담을 다 본 후 저의 느낀 점은요. 일단 기자의 질문이 굉장히 날카로웠다. 문재인 대통령의 가슴을 후벼 파는 질문들이었다. 이게 어떻게 보면 문재인 대통령을 반대하는 입장의 분들의 그런 갖고 있는 질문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자유한국당의 입장에서 본 질문들이라고도 생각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문재인 대통령은 굉장히 곤혹스러웠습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 저는 굉장히 좋았어요. 이런 시간들이 좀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됐습니다. 오히려. 왜냐하면 대통령은 물론 곤란하고 당혹스럽겠지만 우리 대한민국에서 가진 다른 분들의 의견이거든요. 대통령과는 다른 생각을 갖고 있는 분들의 의견이요. 우리가 대통령께서 항상 좋은 이야기만 듣는 것보다 저는 쓴소리를 듣고 그 쓴소리에 대한 대통령이 때로는 꾸중을 들을 수도 있고요. 그거에 대한 답변을 이야기하실 수도 있으니까 저는 굉장히 소중한 시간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기자님에 대해서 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기자로서의 본분을 지켰다고 생각을 해요. 끝으로 이런 시간들이 저는 좀 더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아마 대한민국 대통령 역사상 이렇게 실시간 라이브로 진행을 한 건 처음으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이 굉장히 용기를 낸 거에 일단 박수를 드리고 싶고요. 앞으로도 이러한 시간들을 좀 많이 가져주면 우리 국민들은 좋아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만 영상을 마치겠습니다.